김춘추는 폐위된 진지왕의 손자입니다. 폐위된 왕의 손자가 어떻게 왕이 될 수 있었을까요? 김춘추의 가계도를 한번 보겠습니다. 김춘추의 할아버지는 진지왕입니다. 진지왕은 유부녀였던 도화녀를 후궁으로 삼으려다가 귀족들의 반대로 왕위에서 쫓겨났습니다. 쫓겨난 왕의 손자가 김춘추입니다. 그리고 김춘추의 외가를 보면요, 진지왕이 쫓겨나고 난 이후에 진평왕이 왕위에 올랐습니다. 그리고 진평왕의 외손자가 바로 김춘추입니다. 김춘추는 어떻게 보면 폐위된 왕의 손자이기 때문에 왕이 될 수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. 하지만 친가 쪽, 외가 쪽을 함께 보자면 김춘추는 가장 완벽한 왕위에 오를 수 있는 혈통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. 그렇게 왕위와는 가장 가까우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가장 멀리 있는 존재가 김춘추였습니다. 그런 김춘추가 어떻게 신라 사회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왕위에 오르게 됐을까요? 일단 김춘추가 잘났기 때문입니다.